쓰지.
아니 근데 이게 그립력이 확실히 틀리더라고.
중간에
그립력이 안 좋으면 손이 팍 돌아가지고. 너무 큰 거, 큰가? 자, 스윙 얼마나 멋있나 한번 봐봐라.
개냐? 네.
앞에 나무 걸리면 어떡해. 근데 저희는 위험하니까 항상
어우, 씨.
좋아.
뭐?
응.
230 정도 나, 나갈 수 있겠지?
아 그럼 그 정도예요. 기본 기본 박으로 나가지.
야 두서봐. 경 두서봐. 경남이 형 조금만 이렇게 하면은 드라이버 바꿀 것 같은데.
왜? 아 저 심 심 저걸로? 아 기훈이 형 기훈이 형 거 드라이버는 좋다고 보자. 소문이 자자해.
네, 1박스까지
소문 자제.
아니.
이동하겠습니다.
맞으니까 거짓말 안 치고
어.
진짜 드라이버 진짜 좋아.
나가 이거.
사장님 화이트티 앞쪽 거로 이동하실게요, 야간에.
주간에는 이거
대, 대략 한 몇 시쯤 끝나나요?
저희가 6시 2분 팀이니까 3시간 45분, 3시간 50분.
아 그렇게 짧아요? 4시간이 안 걸려요?
야간에는 진행이 워낙 빨라요. 오비가 없다 보니까. 근데 앞, 앞 팀에서 막, 막, 막아버리면 4시간 이내로는 끝나세요.
그냥
10시 전.
나이스.
내 볼이 안 보이네.
야 기가 막히셨다.
자, 어우, 나이스.
응?
야, 너 사람 조심해야 돼.
좋아? 너무 떴는데?
좋아 좋아. 아니 잘 쳤어 잘 쳤어.
응.
얘 오늘 배대지치로 가면 안 됐지 오늘은.
아니야 지금까지 멀쩡했어. 근데 좀 전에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아
네, 치셔도 됩니다.
아 바람 부네.
아 갑자기 맞바람인데?
그러니까. 죽었다?
이게 이거
생겼지?
아 저게 주, 어?
살았다 살았어.
10번 세컨로 볼 내려가요, 10번 세컨.
나갔어.
어?
나갔어.
나갔어요?
쳐도 되죠?
네, 치셔도 됩니다.
어 같은 방향. 이건 이건 완전 나갔네.
어쩔 수 없어. 뭘 어쩔 수 없어 죽었어.
나이스.
샤 괜찮아.
괜찮습니다. Good shot!
다 왼쪽으로 가네.
여기서 쓰면 되는 거야? 여기서 한번 가.
그렇다.
아무 데나 타면 돼. 너무, 너무 많이 나왔네.
이제 거리를 좀 더 보시고요.
음.
아 진짜 살살 쳐야겠다. 어 등짝이.
고고싱.
쳐도 되나요?
야, 씨, 이게
사람이 안 보이는데.
잠시만요. 네, 치셔도 됩니다.
응.
나이스.
아이샤.
잘 쳤어, 잘 쳤어.
좋아, 좋아.
빨간 공 아직까지 보인다.
아, 이런, 잘 쳐놓고 녹화를 안 했네? 촬영을 안 했네, 이런 씨.
오, 나이스.
아, 거리만 해놓았어.
야, 기운이.
와, 말리냐?
아니, 잘 쳤어, 잘 쳤어. 좋았어, 좋았어.
아이고, 좋고.
약간 좌측 잘 갔습니다.
네.
아, 또 땡겼어. 아, 왜 이러냐, 오늘?
허허, 저거는
나갔어요.
나갔어.
왜 이렇게 땡기지?
뭐? 아유, 씨.
톡 터져.
나이스.
나이스, 잘 쳤다.
야!
야, 캐딩님 얘기한 대로 쳤잖아.
그럼.
아, 정말 잘 친다. 생크, 오늘 생크 안 났냐, 근데?
아이언은 난다니까.
아니었나?
<laughs> 드라이버가 잘 맞춰.
저걸 안 차려, 이거 너무 안 맞네. 어우, 너무 길어서.
나이스.
아이, 저기 치지 말라고 그랬는데.
괜찮아, 괜찮아. 어, 글로 치지 마라. 어, 너 벙커 같다.
설마.
아, 그쪽이 벙커.
애매한데?
뻥커면은 양, 양반데.
네, 페어 벙커라 별로 지장 많이 없으실 거예요. 그대로 페어에서 치는 것처럼 똑같이 치세요.
그림자 견제하면 안 돼.
음, 그래?
저쪽으로 봐요.
나와 있어. 아, 나이스.
아.
야, 두섭이보다 멀리 갔는데. 야, 다 왼, 너무 왼쪽인데들, 다들.
죽진 않았죠?
가서 볼게요, 이거.
가서 봐야 돼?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Good shot! 좋다.
야!
페이드다, 페이드.
나이스, 잘 갔다.
핀보다 우측 보시고 15만 치세요.
어, 기훈이 형이 은근히 잘 쳐. 어, 두섭이 세. 야, 두섭이 너는 저 내려갔어.
아, 이런. 아, 요번 판에.
아, 이게 누구 누 거구나. 이건 누구 거야?
저게 내 거.
내 건, 내 건 이거고.
아, 원일이 또 좀 세다.
아, 나는.
Three on.
자, 갑니다.
뭐 그게 뭐라고?
간대, 간대, 간대. 쳐.
오 뭐야?
반만 치세요.
야, 왜?
어디가? 뭘 어디가?
아씨.
반만 치세요.
미쳤나봐. 아.
어, 나 이거.
오, 나이스.
파. 아씨.
아니 어프로치가 형님께 없어요.
아, 답답하다.
56 다른 거 괜찮으세요?
뭐, 뭐예요?
56이랑 50 밴드.
아, 나 다른, 50, 그냥 50 주세요.
맞네요.
오케이.
거리가 좀 있어서.
더블!
아 고맙습니다.
더블! 못 넣었어요. 더블이죠?
아니 우측 한 반컵만 보세요. 반컵만. 오르막 조금만 보시고요.
어, 많이 봤구나.
아, 혜님 건 맞아요. 혜님 건 한 컵 반 맞아요.
근데 칠 때 너무 많이 쳤다. 아이고.
나이스. 아 아쉽게.
아, 이런 씨.
나이스.
어이, 뭐야, 이거 잘, 잘 쳤다, 잘 쳤어.
오 분이.
안으로 들어갔어요, 이거.
오 오케이 오케이. 이게 어 야 들어가.
야, 두명이다.
어, 씨.
야이씨.
맞지?
왔어 왔어. 이게 네 건가?
어, 내 거.
이게 맞다. 준이 형 뭐야?
셋, 넷, 다섯.
나?
야, 뒤에서 그림자 겐세하지 말라고.
저는 그거는 너무 짧을 것 같아.
아,
안타깝다, 언니라.
힘 빼라니까.
왜 이렇게 몸이 확 일어나지?
힘이 들어가니까 세게 치고 싶어서. 야, 두서봐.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몸이 일어나지?
이게 쇼트지?
미치겠네.
어, 그게 쇼트. 아, 모자가 너무 크네.
나이스. 잘 쳤다. 짧아 보인다 근데.
짧으면 안 되는데.
아이, 아이고야.
짧다.
조금 짧아요.
나와 나와 냅둬 냅둬 냅둬.
짧아?
어, 짧아 못 올라.
아씨.
저 앞에, 앞에 언덕이야?
90, 90 보세요, 90. 이거 앞에.
나이스.
아, 깠어, 깠어.
아유 깠어. 씨.
어, 그래도 잘, 잘, 잘 갔어.
아니야, 괜찮아.
조금 클 것 같아요.
커. 옆그린, 옆그린.
아, 저기도 저기까지 다 그린이구나.
괜찮아. 어. 저 가운데서 치는 거를 <laughs> 퍼팅하면 돼.
아니, 이 형, 기껏 카메라 설치를 여기다 해놨더니. <laughs> 여기서 치면 되죠? 야, 이거 홀인원 공이야.
네, 편하신 데 치세요.
그래요.
홀인하시면 바로 백 내릴게요.
아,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니, 치고 나서 얘기해요. 어, 그, 형 집에 가라는 얘기지 뭐.
어, 나이스. 잘 쳤어, 잘 쳤어, 잘
올
아, 나 빼.
쳤어.
비슷하게만 갔어.
짧지만 뭐.
아, 여기서 쳤어야 되네. 형도 짧아. 반대에서 쳤어야 되네. 아, 이게 쇼트.
잘 쳤다.
아유, 짧아.
좌측.
내려가 버려.
아침에, 그, 점심 때.
아, 저쪽 보고 친다는데.
S라인이요.
바로. 왜 뒷땅을 까냐 그거를. 아.
아, 예, 그런 것 같아요.
아무리 라이가 그래도 그렇지.
여긴 보셔야 돼요.
누구야?
어우, 3분의 2만 보시고요. 여기까지 보세요.
아, 씨, 야, 서! 서라! 서라!
우측 뭐라고요?
좌측 끝이요. 아, 바로 보세요, 그냥.
좌측도? 아, 더 세야 된다, 더 세야 돼.
우측이에요.
어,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우측 뭐야? 형 막.
나도 바, 나도 바로 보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내리막이니까.
이거 바로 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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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갱생이. 딱 가렸어.
네, 여긴 보셔야 돼요.
예, 이거 딱 보니까 거긴 것 같아.
왼쪽 봐야 되죠. 아, 이쪽.
3m?
내리막 3분의 2만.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아, 세게 칠 거네.
아이씨. 잘 안 맞아.
아.
아, 이걸 거길 치냐, 이씨. 보기!
아 이런 씨.
나도 보기.
난 더블.
나 너야 따블인데.
아, 이거 가져와야 되는구나. 아우, 씨.
아, 이- 잊어버리지 마요.
골프채를
이거. 병, 병원 가보지 그러면.
아유.
나이스.
야, 어, 뭐야.
어, 살았어, 살았어.
아 괜찮아 괜찮아.
잘 쳤어.
괜찮아요. 좋다. 거봐 두섭이 니거 깡 소리 난다니까.
그러니까.
다른 애들한테 안 나는데.
아, 원래 핑이 그래. 나이스.
왼쪽.
그러네. 니 거는 벅 소리 나는데, 깡 소리 나네.
어, 니 거도 어, 깡 소리 나. 다 좋아.
좀 또 그래서, 누구나 잘 찍어라. 이번에 잘 맞으면 느낌 좋다.
음. 어, 이거 열렸는데.
아우!
저
죽었어, 슬라이스야. 형, 치나 죽어. 죽었어요? 죽었다고.
가서 볼게요.
어, 잘 쳤어.
아, 괜찮아요.
어, 잘 쳤어, 잘 쳤어.
진짜, 진짜.
근데 나는 중요한 게 마지막으로 한번 쳐봐야 살았어, 살았어.
괜찮아. 나쁘지 않아.
많이 갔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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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못 봤어 나.
안 보여. 오른쪽으로 갔는데.
저 나무 어디, 어, 어디 쪽이 오른쪽이었지?
어, 이 시꺼먼 나무 쪽으로 갔어.
어, 그러니까.
언덕 넘어갔거든요, 지금.
아씨.
어디 오른쪽이 높은가요?
아, 이거 안 들어가네.
우측으로 한 컵만 보세요.
아, 씨. 이거 너도 너도 three putt이네 이거.
바로 보셔도 돼요.
아.
바로 보세요, 그냥.
야, 이 걸리냐, 두섭아?
참나.
걸려. 걸려?
나이스.
그거 왼쪽으로 빼주면 되냐?
아, 거기.
왼쪽?
형 보기야?
더블일걸? 더블이죠.
정확히 했어.
Five on.
네.
Two putt. 보기죠.
보기구나.
86.
아, 식스, 식스구나.
86.
보기, 보기래. 어, 아깝다.
보기. Four putt four putt.
퍼팅을 네 번이나 했다고?
어, 여, 여기 세 번 와서 four putt. 그죠? 아, 답답하다, 답답해.
어, 뭐야, 너무 약한데?
약해요.
아.
아하, 이런 진짜.
다시 막.
마크, 마크.
두 분 다, 두 분 다 이 정도 보셔야 돼요.
Three on four putt.
야, 홀컵을 지나가, 과감히 쳐야지.
Three, three on four putt라는 그러니까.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파냐?
버디.
버디야? 버디. 아, 파 식스, 아니, 식스. 너 저기, 저기서 호주머니 볼 뺀 거 아니지?
형, 나 여기 딱 공 두 개 있어.
그래?
여기 계속 두 개 있으면은 볼 안 뺀 거야.
아이고야.
아유.
너
아유.
보기.
둘이서 Three on four putt.
Three on 보기.
답답하다 진짜.
두섭이 이렇게라도 이겨야지.
나이스. 잘 쳤다.
아이샤!
야, 이건 보기 잘 보인다.
좋아요.
진짜 제일 잘 쳤다 오늘 친구 중에 드라이버.
안 보여. 어, 어, 약간 오른쪽으로 갔는데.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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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괜찮아 괜찮아.
가서 찾아볼.
살까요?
네. 살아요. 무조건 살아있어요.
네, 오케이. 내가 좋네.
조금 위험했는데.
내가 좋네.
중간에 치면 되죠 중간에.
가보실게요가 아니라 내였어 나는.
네, 한번 보세요. 치면 다 내보다.
그냥 생으로.
네.
아 어디로 가는 거야?
죽었어요.
답답하게 친다 진짜. 아
너 전략적이야?
아니야 왜 이렇게 치지? 나 이거 진짜. 좀 뺐는데?
아, 씨. 죽겠다, 죽겠어.
안 내려왔어 안 내려.
참.
성공 써서 그래.
아, 그러니까.
성공 써야지. 아.
두 분 OBT로 모실게요.
왜 이렇게 안 나왔지?
이게 내려왔나? 근데 근데 옆에 홀에서 넘어온 걸 수도 있어서 브랜드만 보고 갈게요. 아니, 브랜드 뭐 치셨어요?
기훈이 형.
테일러메이드 아니면 타이틀리스트인데.
이거 맞아요, 치세요.
아, 그래?
내려왔어요.
어 내려와서 기운이. 야 그게 어떻게 내려오지?
아니 이거 표시해야 돼. 저 형 그냥 아, 그렇게 따지면 나는 핑이랑 캘러웨이랑 타이틀이랑.
이게 몇 미터 남았을까요? 근데 여기 300 이상이에요. 해저드 가시는 게 더 좋죠.
그러니까.
여기서.
맞아.
제가 전홀에서 본 거라서.
그렇지.
어, 잘 쳤다.
오, 또 죽었어.
잘 쳤어, 잘 쳤어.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Good shot.
어, 잘 쳤어요?
응, 잘 쳤어.
나이스 샷.
힘 뺐습니다, 힘 빼. 타고 가실 거세요?
뛰어, 뛰어, 뛰어.
이건 바로 보실게요.
바로야?
나이스.
어우 나이스. 잘 논다 형.
이건 뭐야?
꽤 많이 나왔을 것 같아.
꽤 많이 나왔을 것 같아. 뭐 몸무게야?
더블이에요, 더블? 아, 파5홀이구나.
어우.
아우 아까비 아까비.
야 걸렸으니 다행이다. 야.
저는 뭐죠?
손님이 나갔나? 안 나갔나?
한 번 나갔죠. 응. 그래서 세 번. 네 번.
아까비.
계속 있어.
네.
하나 나갔어.
음, 형은 뭐야?
난 또 줬어. 왔다 갔다 두 번 했다.
오, 야, 그림자가 안 보이네.
형님 보기세요, 보기.
어, 이거 훌륭해.
보기.
화이팅!
아들이 앞핀이에요.
저도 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이, 뒷땅, 뒷땅.
아이 이런.
뒷땅인데요.
야, 그래도 괜찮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쁜 거야.
어?
잘못 맞으면 나쁜 거라고.
안 좋잖아.
아, 근데
아 이게
안 보이지?
그림자 때문에 안 보여.
그러니까 저 무슨 말이야? 에임을 못 잡아. 그림 그림자 때문에.
에임을 제대로 못 잡겠네.
아웃!
어이구, 보구나.
아
아웃! 또 잊었냐? 아, 나왔겠다. 기다려봐.
몰라.
가봐야 돼요, 이거.
가보실게요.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
그쵸? 여기가 우리 좀 전에 쳤던데. 아 그럼 다시 갔다 와.
야, 겁나서 별로 못 치겠다.
음. 아니야 저 저쪽에 은, 은근 뭐가 있을 수도 있어.
저기 언덕이 이렇게 높아서 내려올 수 있어요.
아이씨. 뭐.
야, 핑코잖아, 핑코잖아.
자꾸 일어나냐 왜?
핑코잖아.
왜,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 오 치면 자꾸 일어나.
어, 괜찮아.
이동하실게요.
제일 잘 쳤다, 제일 잘 쳤어. 아, 두섭이 걸 못 봤네, 내가.
Good shot.
좋다. 아, 좀 센데 괜찮아. 아유.
오 나이스.
야, 들어갔다.
오, 잘 쳤어.
오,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아, 쌌다.
야, 두서봐,
어디 갔어, 이거?
어, 두섭이.
두서봐, 두서봐, 어디가?
한자 하겠다.
어디가?
제가 마- 이게 맞다 했어. 이거는 한 이 정도 치면 되나요?
야, 부분이, 어, 잘 쳤어, 잘 쳤어.
네, 좌측으로 한 컵 반만 보세요.
아,
거리요?
예.
아니, 거리는 그래도 여기까지는 치셔야 돼요.
아, 이렇게 칠까 저렇게 칠까 고민하다가 씨.
내리막이네.
여기까지는 치셔야 돼요.
오르막인가요, 내리막인가요?
평지성 내리막이요.
두서봐, 왜 그래?
아, 이걸, 이걸 열어서 칠까, 닫아서 칠까 막 생각하다가. 거리, 거리 조금, 조금 커요.
어, 좋은데? 오, 나이스, 오케이.
아우, nice. Nice 파.
나이스 파. 헤이!
네, 뒤에 볼 봐주세요, 이제 뒤에 볼.
어, 붙었다. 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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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뒤에 볼, 혜니, 뒤에 볼.
아, 잘 쳤는데.
야, 이거 붙었다, 이거.
조금 열려 맞으셔가지고.
어, 섭이 좋은데? 아니네.
아, 이거 넣어야지 보기 퍼시네.
네, 여기서 좌측 끝 봐주세요.
네네.
선생님, 저도 여기 왼쪽 끝은 봐야 되겠죠?
선생님, 안, 네, 좌측 끝.
예.
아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블.
야, 파퍼트인가?
어, 아, 두섭이 족같은 샷을 캐디님이 막았다.
우측 안쪽 보세요.
이게 무슨 말이야?
아, 찍고 있었는데. 캐디님, 캐디님 등만, 아, 두섭이 족같은 샷을 찍었어야 되는데.
나이스.
네, 나이스 파.
나이스.
아, 이런.
아우! 깝스, 깝스.
양파고. 양!
<laughs> 양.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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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아, 친구 아니지?
아이씨.
너무, 너무 잘 먹네.
아니, 캐디님께서 이승엽을 말씀하셔가지고. 아.
두섭아, 네가 나.
야, 네가 날 수도 있어.
네가 나.
야.
이승엽이가 원했다고요?
아, 이승엽, 이승엽 얘기해. 이승엽 one on 얘기해. 나도 한번 쳐봤지.
그러면 160에 피칭 잡아요.
응?
160에 피칭 잡는다.
누가?
이승엽.
아 진짜.
네.
어, 잘 쳤어.
이것도 위험해 나갔어요.
죽었는데.
아니 이동하겠습니다.
어.
나갔어.
죽었어. 오, 나이스.
어, 어 말리는데?
안 돼?
어 죽었겠는데?
오케이, 안 오케이.
막.
어디 넌 넣었어?
오르막 편이고요.
오케이야?
반까지 보세요.
어, 오케이. 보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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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기.
약하다 약해.
마크.
마크.
여기까지 보시고요.
이거 오르막길이 확실히 오르막 내리막이 엄청난 차이가 있네.
음.
오르막에서 확실히 세게 쳐야 되네.
과감하게 쳐야 돼.
음.
나와줄래?
뭐 치는 거야 이거?
안타깝다 지금 버티고 진짜
아!
나왔네.
안타깝다.
아,
저 뭐냐?
Four on three putt.
오케이.
거기했네, 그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더블이야 너?
파 four지. 아, 파 four 더블.
나 트리플. 아유야,
죽어.
어, 왜, 왜 저를 글로 가냐?
너무 말린다, 너무 말려. 원일이 오늘 오비 났으면은,
셋.
아, 이 빨빨 빨빨 치니까 진짜 안 되네, 이제.
형도 마찬가지 아니야? 응? 형도 많이 죽었잖아.
있어봐.
아이샤.
아, 이거.
잘 맞아, 이제. 몸 풀렸어.
샤.
어, 나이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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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쟤는 왜 이렇게 확 볼이 들어오냐?
뒷땅인데.
들어오야, 이게?
아니.
아니, 뒷땅이야.
어, 아, 글로, 아, 네가 슬라이스가 나는구나, 지금.
아, 이거.
계속 슬라이스만.
어?
어, 계속 그러네.
이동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기는 완전히 왼쪽으로 섰는데.
살았죠?
아, 저거 내려올 것 같은데?
나 가서 봐야 되는데, 가서 볼게요.
어, 보기는 왼쪽으로 섰는데.